여왕벌이 싫어요. 한입 배워. 와, 이걸 몰라? 옛날에 이거 와.
클래식 클래식 스타텐. 아, GRX. 아, 이거 그 글로 뭐였지 이름이?
클래식. G G G G G.
GRX? GRX?
글로벌 e스포츠.
GRX?
글로벌 e스포츠 이스야.
글로벌 아이 에?
안해.
<laughs>
안해. 땡땡.
아, 다시 하기야. retire입니다. 어?
좋아.
아니 이게 뭐야?
그냥 불안하게 죽이는 거야.
아니 이게 뭐야? 아! 아!
<laughs> 어, 근데 저게 현지인이 맞아 여기.
새끼 와이드를 안 걸고? 다시 하기요. GG. 예?
어, 뭐야?
어 뭐야? 아 미친.
안돼.
<laughs>
어.
어?
응? 야, 얘들아.
야 이거
얘들아.
아 이거 살짝 보인다.
<laughs>
어 안 보인다. 도구야
아니 레이나 피 깎아놓은 피를 준다.
스파 들어. 도구야 스파 들어. 아 들고 뛸 거야 나. 달릴 거야.
아하. 야. 찍어 찍어.
어 진짜? 진짜? 오케이 뒤졌다 쌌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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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몰라 몰라 몰라. 어차피 나 떨어져 상관없어. 몰라 몰라. 왜 못 부숴? 좋아.
아니 이게 뭐야?
된 거 같은데?
잣됐어.
참.
아 이제 혼서 보여. 이제 혼서 들면 애들 다 깜빡 좋아 죽거든 이제.
우리 팀이 깜빡 좋아 죽는 거 아니야? 헬리콥터 그냥 불안하게 죽이는.
와이드 와이드. 어?
못 잡는다. 까비.
궁포를 먹어. 궁포를 먹고 궁을 쓰자.
그거 너 저거 먹으면 궁 쓸 수 있어.
우와 조졌다.
야, 이거. 와, 큰일 났다.
아, 아 조졌네 이거.
아. 야, 이거 분명, 아, 이야, 흥나 절대 안 해.
얘 레이나 개 잘한다니까 얘.
레이나.
아 우리 팀 레이나랑 상대 팀 레이나 바꿔주면 안 돼요? 그 환불 요청 좀 가능할까?
야, 근데 저,
아 이거 내 생각에는 이거 일단은 스파는 형이 들고 있어봐.
이거 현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싸 새로운 스파 싸.
뭐,
아! 아! 아!
진짜 정말. 니 뒤에. 나 니 뒤를 잡아야 돼.
와이드 오십?
아까 침착해!
와이드
침착해, 이 새끼야. 이걸 꼬챙이 당해줘? 꼬챙이 내가 못 쌌긴 해.
우마이.
쌌긴 해. 그럴 줄 알았다. 아니, 뭐, 저 셰리프 원툴임 저거? 그때 죽는다. 어이, 우마이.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아! 아! 오퍼 팔샷 오퍼 팔샷.
왜?
나이스. 이걸 궁으로 잡을 생.
야, 그거 너무 대신 저기 빠진다는 판단 없어.
아이 두더지 잡기 씹새. 이거나 부셔.
그렇죠. 됐다. 어.
Surprise, motherfucker.
아이 미친놈. 형은 레이나 또 에이스.
분명 내가 눌렀는데 제 아니 나 77세를 치지.
아이 얘는 뭔데 이게.
컴퓨터 개 좋아해야 돼.
야, 저게 사람이냐고.
이게 컴퓨터 자체가 다른 쟤랑? 하지만 레인한테 줬어.
카 레이나인데. 뭐야. 아이 새끼. 아이. <laughs>
<laughs> 이렇게.
저 새끼 지금 혼자서만 에이스 네 번째다? 세 번째인가? <laughs>
야, 클릭 개맛있게. 우리 인포가 따여있어 이미. 그러지마. 그렇지, 그렇지. 한 명 더. 좀 피킹 해줄게. 그렇지, 그렇지. 쫄지마. 저기, 저기, 저기. 그렇지, 그렇지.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크상이. 뭔가 있으면 안 돼.
야 DRX 저 새끼 6kill 9death 3어시면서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저 개 호로 잡놈의 새끼.
아니야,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야, 야, 야.
아! 아! 아!
<laughs> 어?
없어서 순수 못하네. 와 이거는 레이나 헤드 레이나 헤드 스펙터 헤드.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쟨 또 웬 저기 있어요. 아.
아, 자꾸 <laughs> 뭘 보여준다고. 웅아씨 뭘 보여준다고.